자이 아이파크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7월 15일자로 무순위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한 평촌자이아이파크 전용 3구 타입 35세대에 하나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파크에 대해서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일정을 살펴보면 무순위 사후 접수는 7월 20일 수요일자를 시작으로 당첨자 발표일은 7월 25일 월요일에 있겠습니다. 무순위 사후 접수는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고, 입주자 선정 및 동호수 배정은 잔여 세대수의 900%까지 무작위로 추첨에 의해서 선정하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7월 15일 금요일자고 최초 모집 공고일은 21년도 12월 30일에 있었습니다. 7월 15일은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고, 당첨자 선정 방법은 경쟁 있는 경우 무작위로 추첨에 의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 기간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 제한되겠습니다. 다만 그 기간이 5년을 초과하는 경우 5년까지만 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안양시에 거주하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인 성년자를 대상으로 공급하는데 외국인은 청약이 불가하겠습니다. 계약금 및 잔금은 계약금 20%를 납부해야 되고 잔금은 80% 잔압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입주가 22년도 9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은 따로 진행하지 않겠습니다. 부동산 거래신고는 자금조달계획 및 입주계획서 신고 의무화지역으로서 매수자 본인이 입주할지 여부라든지 입주 예정 시기 등을 작성해서 제출해야 되는데, 계약 체결일로부터 30일 이내에 사업 주체와 공동으로 지자체에 신고를 해야 되겠습니다. 신고를 거부하거나 또는 사업 주체에서 요구하는 서류를 미제출해갖고 과태료가 나오면 책임은 계약자 본인에게 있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10년간 재당첨 제한을 적용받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건에 대해서는 1인 1건만 신청을 해야 되고, 당첨자로 선정 시 향후 5년간 투기 과열지역 및 청약 과열지역에서 1순위 청약 접수가 제한이 되겠습니다. 인지세 납부는 계약자가 전액 부담하는 조건이며 수입인지 사이트라든지 우체국 은행에서 구입하셔서 계약서에 첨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위치는 안양시 동안구 비산동 515-2번지 1원이며 규모는 지하 5층, 지상 29층으로 총 22개 동 2737세대인데 잔여 물량 35세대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3구 타입의 하나에서 진행된다는 거 아시면 좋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22년도 9월 1일부터 30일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분양 금액을 보면 3구 타입 10층 같은 경우는 4억 8,760만원, 확장비는 별도로 없기 때문에 이런 분양 가격이 나왔고, 그 다음에 3구 타입 11층 이상은 4억 9천의 분양가가 책정이 됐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